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동수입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 변호인단이 오늘 김건희 특별검사팀이 시도한 강제구인 시도에 대해 법적 대응을 하겠다고 경고했습니다. 결국 뭐 이 차 강제구인하러 했다가 철수하지 않았습니까? 윤 전 대통령 변호인단은 이날 기자회견을 열고요. 강제구인 시도 과정에서 윤 전 대통령이 바닥에 엉덩이를 부딪히는 등 크게 다쳤다고 설명했습니다. 걱정이 되는데요. 고관절에 이상이 없어야 되겠죠. 만약에 고관절에 이상이 있다면 아마 아, 보통 고생하는 게 아니거든요. 참 걱정이 앞섭니다. 변호인단은 윤 전 대통령 나이가 육십오 세이며 노인에 해당한다며 강제 구인 과정에서 열, 십여 명이 달라붙어 가지고요. 앉아있던 윤 전 대통령의 양쪽 팔과 다리를 붙잡고 차량에 탑승시키려 했습니다. 참, 강제 구인을 이렇게 심하게 하는 겁니까? 음? 정말 인권 탄압, 정치 보복 아닙니까? 정말 기가 찹니다. 이렇게 인권을 유린해도 이래도 되는 거예요? 자, 윤 전 대통령이 완강하게 거부하니 다시 의자에 앉은 채로 윤 전 대통령을 들고 같이 들어 옮기려 했다며 그 과정에서 의자가 뒤로 빠졌고 윤 전 대통령이 땅에 철썩 떨어지는 사태도 발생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정말 기가 찹니다. 음? 망신 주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거부권 행사했는데. 어? 자, 변호인단은 윤 전 대통령의 허리가 의자 다리에 부딪히기도 했고 윤 전 대통령이 팔을 잡아당겨 팔이 빠질 것 같아 제발 놔달라고 말했다고 했습니다. 자, 변호인단은 앞서 입장문에서 조사를 위한 체포영장이 발부됐다고 하더라도, 그렇죠. 아니 지금 구속된 상태인데 무슨 또 체포영장을 발부합니까? 에? 수사하면 되는 거지. 그리고 수사한들 윤 전 대통령이 진술 거부권을 행사하겠다고 한다면 집행해서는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이거는 특검이, 에?
민중기 특검 아닌가요? 공개적으로 윤석열 전 대통령을 망신 주려고 하는 거 아닙니까? 도대체 어떠한 이유로도 설명될 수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변호인단은 강제구인 그 자체가 가혹행위 아닙니까? 음? 수차례 걸쳐 체포영장 발부돼도 물리적, 강제적인 인치는 불법임을 수차례 밝혀왔습니다. 변호인단은. 그런데 오늘 이렇게 강제력 행사 인치에 대해서 변호인단은 형사 책임을 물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뭐 심지어 뭐 정성호 법무부 장관은 음, 강제적으로 말이지 인치하라고 또 하지 않았습니까? 구치소에. 음? 이거 인권 탄압 아니에요? 음? 전직 대통령을. 그리고 전직 대통령이 비상계엄했다고 그게 내란죄입니까? 국헌문란이 아니에요. 다친 사람도 없잖아요. 피를 흘린 사람이 있습니까? 음. 그리고 국회에는 계엄군을 이백팔십 명 보냈고 선거관리위원회는 삼백 명을 보냈습니다. 왜 많이 보냈을까요? 음. 부정선거를 밝히려고 한 거 아니에요. 자, 윤 전 대통령은 재소자이면서 피의자에 해당합니다. 지금 전국에 수감되어 있는 재소자들뿐만 아니라 형사처벌 대상자의 인권을 위해서라도 향후에 인권 침해적인 조치가 반복되지 않기를 부탁한다고 했습니다. 한편 김건희 특검팀은 이날 언론 공지를 통해 오전 여덟 시 이십오 분쯤 서울구치소에 체포영장 집행을 지휘했다면서 물리력을 행사하는 등의 방법으로 체포영장을 집행하였으나 피의자의 완강한 거부로 부상 등의 우려가 있다는 현장의 의견을 받아들여 아홉 시 사십 분 집행을 중단했다고 밝혔는데요. 참 걱정이 앞섭니다. 얼마만큼 부상을 당했는지 고관절에 이상이 없기를 빌어마지 않습니다. 만약에 고관절에 이상이 있다면 이거 보통 일이 아닙니다. 이게. 음? 이렇게 인권을 유린해도 되는 겁니까? 특검팀은? 음. 자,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정말 가슴이 미어집니다. 음? 오늘 이렇게 이 차 강제구인, 오늘까지죠. 법정 기한이. 오늘까지인데 이제 오늘 강제구인이 이제 무산이 됐으니까 결국 철수했는데요. 어? 오직하면 팔다리 빠질 것 같다고 제발 놔달라고 했겠습니까? 음?
참, 특검이 말이죠. 양쪽에서 팔다리 붙잡고 어? 차에 태우려고 하는 그 자체 기가 차지 않습니까? 이렇게 강제구인해서 뭐 하겠다는 겁니까? 에? 윤석열 대통령이 거부권 행사하는 거 아니에요. 망신 주려고 하는 거 아닙니까? 어? 세상에 이런 일이 있어도 되는 겁니까? 음? 훗날 윤석열 대통령의 그런 진정성, 비상계엄의 당위성이 전 세계적으로 밝혀지면 이거 얼마나 국가적으로도 망신입니까? 대한민국의 부정선거 진실이 규명되는 그날까지 네, 여러분 앞장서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